성도 여러분, 시편 팔십팔 편은 그 내용이 우리의 기대와 많이 다릅니다. 이 시는 저자의 기도로 시작합니다. 여호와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밤낮으로 당신 앞에 부르짖습니다. 귀를 기울여 내 부르짖음을 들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로 시작하면 보통 기대하기로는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셔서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해 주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시편 팔십팔 편은 우리의 기대대로 끝이 나지 않습니다. 마지막 십팔 절을 보면 어려움이 해결되지 않은 상태로 그대로 있고 시는 끝이 납니다. 오히려 사랑하는 친구들과 사람들이 다 떠나버렸습니다. 하나 남은 친구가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어두움뿐이었습니다. 삼, 사 절을 보면 시인의 처지가 잘 나타나 있습니다. 마음에는 어려운 일에 대한 고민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다윗의 말처럼 자신과 무덤 사이에는 한 걸음밖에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사무엘상 이십 장 삼 절에 보니까 진실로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하노니 나와 사망 사이는 한 걸음뿐이니라. 절망적입니다. 다윗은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는 이 자신의 속마음을 요나단에게 털어놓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이제 희망이 다 끊어진 죽은 사람으로 취급합니다. 오 절에 보니까 나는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되었으며 죽임을 당하여 무덤에 누운 자 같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시인은 하소연할 것도 없습니다. 아무도 귀 기울여 들어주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어 봅니다. 계속해서 부르짖으면 날이 새기 전에 들어주시지 않을까 생각하고 밤새 부르짖습니다. 십삼 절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리이다. 이와 같이 끊임없는 부르짖음, 대답 없는 하나님, 그리고 하염없는 기다림. 여러분, 이와 같은 상황이 언제까지 계속돼야 할까요? 안타깝기 그지없는 모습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시의 표제를 보면 고라자손의 찬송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편 팔십팔 편을 가리켜서 시라고 하면 그래도 그 부분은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이처럼 계속되는 부르짖음과 끝 모르는 기다림을 이야기하는 것을 찬송이라고 합니다. 선뜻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찬송이 뭡니까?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노래 아닙니까? 우리의 마음 안에 감동이 있어야 부르는 노래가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게 이런 탄식의 시가 찬송이 될 수가 있느냐, 이 말씀입니다. 그 대답은 시인의 말 속에 들어 있습니다. 시인은 지금 하나님을 향해서 You, 당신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말 번역에 주라고 번역된 것이 다 you, 당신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마주보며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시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바로 앞에 계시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자신 앞에 계시면서 자신이 하는 말을 다 듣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사실이 시인에게는 문제 해결보다 더 큰 위로가 되고 있지요. 하나님이 왜 자신의 문제를 단박에 해결해 주시지 않는지 시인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자신이 무슨 말을 하든지 하나님이 거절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다 들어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심지어는 하나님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 탓입니다. 나를 이 지경 되도록 만드신 분이 누군지 아세요? 바로 하나님이세요. 이러다가 내가 죽을런지도 몰라요. 그렇게 되면 이것이 다 하나님 때문이라는 거 알아두세요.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었던 자신의 속마음을 요나단을 만나자 있는 그대로 털어놓듯이 시인은 지금 자신의 속마음을 하나님 앞에 털어놓고 있습니다. 시인은 지금 세상 천지 자신의 처지를 알려주는 사람도 자신의 말에 귀 기울이는 사람도 아무도 없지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속마음을 다 쏟아 놓을 수 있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해결되고 해결되지 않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께 맡겨두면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해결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말할 수 있고 하나님이 다 들어주신다는 이 사실 하나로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안타깝고 답답한 이야기가 있는데 어디 말할 수 있는 곳이 없습니까? 조용한 곳을 찾아서 하나님 앞에 앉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라자손처럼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말하십시다. 그리고 밤새도록 이야기해도 야야 됐다 그만해라 하지 않으시는 우리 하나님을 만나고 고라자손처럼 새로운 용기와 힘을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